이제 이 플레이하는 그게 좀 중요하니까 예, 기대는 안 하고요.
아, 아니나 다를까 메르시 나왔고요.
예.
메르시 아나 블루팀 힐러. 여기도 아나 나왔고요.
일단 신사 라인 기대되고요.
지금 경기가 시작됐는데 픽이 안 됐죠? 두 명이?
잠수죠.
아, 여기 메르시.
아, 둠피스 나왔어요.
메르시. 음.
아, <clears throat>
제가 함께합니다.
둘 다 라인은 꺼냈거든요. 둘 다 라인 자리야. 탱 라인도 똑같아요.
네, 일단 돼지와 거북이님 센세, 유정인 아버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탱 일이 다른데 다른 거는 딜러인데. 네. 아, 참고로
어, 로한 형 개피예요. 둠피 개피. 아, 원사이고.
아, 이거 처음에 섬광을 맞아버렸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맥크리. 거점 아무것도 안 밟죠?
어, 맥크리 앞구르기.
어, 어, 맥크리 방벽에 성광패기.
아, 여러분 롤에서 개인에게 앞구르기라는 진짜 엄청난 죄악인데, 아, 메카 터졌어요.
어, 어, 메르시, 메르시.
여기 거점에서 힘싸움 중.
메카 터졌어요.
양쪽 자리야. 어, 힐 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 송하나 살리기.
아,
트레이서. spica 형님. 어, 힐 밴 다 들어갔어.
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를,
굉장히 잘하고 있죠, 지금.
아나 잡나요? 자.
끝까지 따라가서 메르시까지 마무리.
어디가 아프세요?
파랑팀이 아무래도 힘싸움 유리했네요. 여기 시점 변경이 뭐였죠?
아.
아, 아, 예, 그렇지. 여기도 지금 쏘고 있고.
자, 별난거북이 형이, 어, 별난거북이 선수가 저번에 디바에서 솔저로, 예.
말끔히 치료.
음.
저번에 엠브이피였죠?
아주 좋았습니다, 저번에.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되는데, 자, 메르시 자리로 왔나요?
자, 메르시 일 대일. 아, 도망가요.
아, 내 엉덩이나 봐라 하면서 도망가 버려요. 어, 트레이서 궁.
아, 근데 spica 형님이 지금, spica 선수가 잘 흔들고 있어요. 동선이 좋아, 동선이.
메, 트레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스, 트레이서 솔저, 트레이서 솔저.
솔저?
끊기네요.
둠피스트 빼가봤어요.
자, 아, 둠피스트까지 왔는데, 아, 딜러 둘이 왔는데 못 잡아내는 거 아주 손해거든요?
이거 둠피스트 황금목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둠피스트가 경쟁전으로 들어가기도 전에 사버렸거든요.
아.
아, 모두 발사! 폭약!
아, 돼지 게이지 백이에요.
폭약을 굉장히 높게.
아, 게이지 백. 돼지 게이지 백이에요, 지금. 디바 녹아요, 이거.
아, 이거 힘싸움 이겨내나요?
아, 둠피스 나왔네.
또!
아, 이거 솔저공은 좀 아깝지 않나.
네, 조금 아깝지 않나. 어, 그래도 마무리까지 확실히 지었네요.
지금 둘 다 메르시 궁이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게
근데 나노랑 이제 망치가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쓰냐 많이 달려요, 이번에. 이번에 먹, 이번에 잘 막아야 돼요, 빨간 팀. 돼지와 거북이 팀.
음, 지금 파란 팀은 힐러들 궁만 이렇게 살아있어요.
아, 이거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어, 배리어 주면서 아, 살아나오지 못하네요.
자요. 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자, 라인 망치.
지금 물린다고 콜하니까 바로 왔죠.
라인 망치 갖고 오죠, 이제.
어, 트레를 재웠습니다.
어, 이러면,
홍성희 선수가 재웠어요.
이러면 망치 막죠, 이러면? 어, 망치 안 박아요.
솔저가 굉장히 힐을, 힐을 프리하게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디바 날렸어.
아, 떨어졌어요.
망치.
망치까지.
어, 자리야까지.
참 좋아요, 이거. 이게 또 디바가 낙사로 죽어가지고 메르시 궁도 쓰기 힘들거든요.
이게 지금 망치 하나로 막아서 괜찮아요, 지금. 부활도 안 빠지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부활이 살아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둠피스 궁도 오기 때문에. 아, 자요, 라인. 펀치. 어.
살아, 살아남아.
아.
아, 그냥 보낼 spica 선수가 아니죠.
이러면, 위-, 이러면 위험해요. 이러면 위험해요.
석양. 석양입니다.
와, 석양인가?
아, 방벽 타이밍이.
나노, 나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노 줘야죠, 이제 나노. 힐 밴.
자, 계속 싸웁니다.
나노를 안 써요, 근데.
계속 강남에 땅 살라고 안 사는 거죠.
<laughs> 에.
아, 그럼 강남에 땅 살 수 있거든요. 공 아끼면.
아, 디바 왔어요.
아, 힐 밴, 라인 힐 밴 받았어요.
와, 힐 밴에 자리야궁.
아, 이거 메르시, 메르시 공 아직 살아있나요?
아, 잔다.
아, 메르시 없죠. 메르시 초월 없죠.
메르시가,
그래도 결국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 이건 그냥 비비기 일격이죠. 비비기 일격.
네네. 그래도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뚫냐 못 뚫냐인데, 둠피스트가 무리하는 듯 보였지만 한 명을 데리고 갔거든요. 자, 여기서 메르시 잘리면 안 되죠. 자, 메르시.
이, 이번엔 솔저궁 잘 써야 돼요, 솔저궁.
자, 구십구.
어, 안 비비나요, 근데? 비볐어요.
비볐습니다.
솔저궁 지금 솔저 돌아요. 솔저 돌아요.
아, 이 배리어 좋았고 자리야. 이거 디바 먼저 깨줘야죠, 이러면. 석양.
어, 아나가 잘렸어요, 근데 서로.
석양이 안 나가 잘렸어요.
어, 목표. 와, 이거. 궁대박. 와, 궁대.
와, 이거 이러면 힘 쫙 빠지거든요.
어, 네. <laughs>
이거 지금 게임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아, 희단.
메르시 궁. 여기서 메르시가 안 드나요, 궁을? 아, 어림도 없죠.
아, 트레스가 매...
부활 구십오 퍼센트? 부활 구십 퍼센트, 부활 찼어요. 부활 찼어요.
메르시, 치료를 보시지.
아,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지금 메르시 들어가면 안 돼요.
아, 트레스
아, 지금 spica 형님이 나 지금 다 휘젓고 있어요, 트레가.
트레가 멋지게 힐러 둘 다 잘라내면서 바로 받아버렸네요. 아무래도 이건 좀 힘들어 보이죠? 네.
제가 볼 때 맥크리 트레거든요? 근데 라인 윈스턴이야. 디바가 있어야 돼.
조금은 디바로 이제 힐러를 케어하거나
네, 케어하거나 이제 궁을 이제 차단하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막을 게 전혀 없어요, 지금. 서양 키면 일단 기본 일, 이 킬이니까 이게
좀 자연스레. 아, 지금 딜러진 픽을 바꿨죠. 말씀하신 대로 이제 디바가 나오고
파라 리퍼? 파라 리퍼? 음.
파라랑 리퍼가 딜러진인 것이 바뀌었는데,
근데 파라 리퍼면 이제 파르시를 쓰는데 지상 힐이 좀 딸려요, 이러면은.
아무래도 루시우 메르시 좀 힐량이 좀 다른
예. 근데 또 이제 리퍼가 힐을, 케어를 받아야 좀 할 수 있는 영웅이다 보니까 약간 힘들 수 있어요. 예, 유정의,
윈스턴과 디바는 안으로 들어가 버릴 수 있는데, 자, 파라 여기서
예, 일단 유정의 아버님 생신 축하팀은 똑같아요, 조합이. 디바 먼저 들어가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흰방으로.
아, 이거, 아, 이거 파라를 알고 있는 것도 아닌데 후반 가는 판단 굉장히 좋아.
근데 이 흰방 판단 좋아요.
아, 근데 파라, 파라, 파라 딜 아주 잘 넣고 있어요.
리퍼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와,
아,
아, 디바가 왔어요.
아,
아, 이 말씀 디바 돌아서 리퍼도 잘라버렸죠? 힘싸움 아주 잘 됐어요. 맥크리 한 발, 대가리 한 발, 나이스!
어, 아, 나이스 직격탄. 야,
파라가 우려한 거와는 달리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당신의
아, 솔맵으로 바꿨어요. 유정의 아버지 생신 축하팀. <laughs> 솔맵.
아, 이게 이제 파라를 날파리로 만들어버리겠다는 의지죠.
예. 거슬린다 이거예요, 지금 잘해서.
아, 니 날고 있냐. 내가 떨구겠다. 자, 맥크리 파라 싸웁니다. 아, 파르시 눌러붙은 순간
아, 이게 파르시는 안 돼요. 이거는 의미 없는 싸움이에요, 맥크리. 빠져서 저기 본대 합류해서 도와줘야 돼요. 아, 이거 안 돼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 대 일로 묶고, 어, 자, 맥크리 파라, 맥, 맥크리 파라, 맥크리.
어. 자, 맥르시 대 파르시.
<laughs> 자, 누가 있는지 모릅니다. 아, 비비고 있어요.
어, 뒤치기. 메르시.
와.
메르시 한 대. 아, 어, 파라 한 대. 비치 좋고.
그것도 만에 누구 들어왔거든요? 맞았습니다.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아, 근데 디바 깨졌어요.
석양 뒤, 석양 뒤. 아, 석양이 터뜨려버렸는데 아무래도 떠있다 보면은 굉장히 매력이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러면 나노를 써야 되는데.
쓰나요? 파라? 파라 붙을 것 같은데요?
자리야 줘야 돼요, 자리야.
아, 이거 딜러진 해버렸네요.
아, 그냥 구석에서 두드려 맞네요, 그냥. 두드려 맞아.
그거 정도면은 폭행이죠. 이거는 신고하면은.
예. 이런 건 이제 요즘 학교폭력 문제가 많으니까.
그래서 양홍원도 욕먹는 거죠.
<laughs>
다 같이. 네.
자, 어, 파라 나왔네요?
아, 근데 파라로 바꿨어요.
똑같이 파라 나왔네요.
어, 마파라.
강화 중.
어, 마파라.
오,
오, 파라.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메르시 한 대, 메르시 한 대.
자, 자, 이거 낙사각 아주 좋거든요.
어, 윈스턴 죽어요.
파라.
윈스턴 일 펜.
파라 삼 초 뒤에, 파라 삼 초 뒤에 낙사각 되거든요. 아, 목표. 아,
아, 디바.
이거 못 씁니다.
어, 나노.
날파라, 날파리.
어, 나노 잘 줬어요, 이거, 진짜.
나노 목표이기 때문에 버티기 상당히 힘들죠. 이게 궁을 써서 막기보다는 한번 주는 게 어떠나. 이게 자리야 궁이 살아있거든요.
아, 비비면 되고. 부활도 나왔고, 이제.
조금만 잘 맞추고 자리야 디바 궁으로 연계를 하면은
문제는, 불타는 유정장이 불탈지 의문이에요.
아, 아무래도 이제 조금 힘들지 않나.
예. 아, 오늘 아버지 생신이어서 컨디션이 좋을 수도 있어요, 오늘.
친구가 아버지 생신인데 컨디션이 좋아요?
<laughs>
아, 화났습니다.
어, 자리야 자폭을 써야 돼요, 자리야 자폭.
윈스턴 화났고, 윈스턴 화났고, 자, 윈스턴 어그로 계속 끌고 있죠. 자, 여기서 자, 이거 궁각 아주 좋거든요. 자리야 궁각, 자리야 궁.
자리야 궁 써야 돼요.
어, 이렇게 역시 아껴서 박람회 땅 사기 위해서 안 쓰는 것 같거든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써야, 지금 써야 돼요, 지금. 상대 부활도 빠졌거든요, 지금.
이게
안 써요. 아, 팀 다 죽은 데 썼어요. 오, 이걸 부활이.
아, 그래도 와, 이걸
와, 이걸 파라가. 와, 이걸. 다기피 안 해? 아, 디바 비트 못 받았죠, 이거? 빵, 빵, 빵. 리퍼, 리퍼.
어, 메카 터지고 리퍼가 만드나요? 자, 이거 목줄 채워놨습니다. 윈스턴한테 메르시.
이걸 빼서.
아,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강아지, 강아지 자살.
<laughs>
이게 메르시가
어, 이거 나노는 좀 아까워요, 근데. 나노는 아깝거든요?
키우는 개였는데 방금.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디바가 터지고, 리퍼 궁 쓴다.
아, 이거 지금 리퍼 돌았어요.
예. 예, 그럼 조져요, 이제.
돌았어요.
아무도 모르죠?
리퍼가 어떻게 아무도, 아, 파라가 봤어요.
아, 파라 봤어요. 어, 파라? 파라 대, 파라 대 리퍼?
아, 디바까지 와버렸고 이거는 봐주러 와야 되거든요.
아, 망령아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메르시가 왔네요. 왔거든요. 자, 지금 매트릭스 빠졌죠.
이거 매트릭스 빠져요. 매트릭스 빠져요.
매트릭스 빠졌어요. 자, 맥, 디바 깨고 준비한다면 궁을 와,
간다.
영웅은 죽지 않아.
궁 써야 돼요?
와,
아, 안 쓰고 뚫리면은 구십구 퍼센트?
아, 리퍼 파라를 리퍼가 죽었거든요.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아.
들어와서 죽었어요 방금.
<laughs>
메르시가 아 여기가 리퍼궁인가요? 명당인가요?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아, 이러면은 이제 일 대일.
파라를 따라다니다가 이제 그 작은 창문 있거든요.
네.
거기에 메르시가 아 그거 좀 어떻게 생겼더라? 이러고 들어오다가 죽었거든요.
저는 마이크 좀, 좀 키워주실래요?
잘 안 들린가요?
예, 예.
아니 이게 아, 지금은 어때요?
아, 너무, 너무 커요.
아, 지금은요?
아, 적당해요.
아니 이게 방금 메르시가 파라를 이렇게 따라다니다가 거점에 작은 창문 있죠, 거기에.
예, 예.
거기에 딱 갑자기 혼자 이제 고개 쑥 내밀다가 리퍼 궁 맞고 죽었어요.
아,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비벼야 됐어요.
음.
네, 추가 시간이 비벼야 돼가지고 메르시는 들어갔는데 파라가 안 들어갔어.
아, 저는, 아, 그게 또 이게 비벼야 돼서 들어간 거구나.
아, 일단은 겐지 나왔거든요?
아, 저는 메르시가 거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들어간 줄 알았어. 야, 개목걸이 채웠거든요, 윈스턴한테. 메르시?
어, 이거
체육팀 강아지? 비숑? 아, 매트리스.
이거 메르시 케어해줘야 돼요. 디바 와서.
와, 이거 지금
근데 송하나예요.
리퍼가, 리퍼는 못 막아요, 지금.
리퍼가 벌써 궁이 오십.
아, 찜퍼거든, 찜퍼?
어, 혼자 불타죠? 확실히 마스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에임은 좋아요.
제가 잘 가르쳤거든요.
역시 송선생 아주 좋아요.
아, 와, 힘들? 아, 맞다.
아, 아나 왜 나왔죠 앞으로? 뒤에서 힐하면 되는데?
사람이 원래 궁금하면 뒤지는 거예요. 거점이 어떻게 생겼나 이러고 고개 내미는 순간 뒤지죠.
모르는 게 약이라고.
지금 자리야도 아 저점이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가다 뒤질 뻔했거든요. 자, 리퍼 망령 빠졌고 정면 석양. 자, 리퍼
리퍼 공화요 이제. 아, 이거 궁대박.
버렸어요.
야, 아, 근데 불타는 유정장이 지졌어요.
아, 완 역시.
영웅은 죽지 않아.
아, 이거 궁을 쓰고 다시 바뀌었다.
어, 겐지 죽어요 이거.
거점에 맡겼다.
잘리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용검.
여기 다 양팀 메르시 빠졌죠.
용검.
치유의 물결, 가동.
자, 일검 일검 일 스택, 이 스택, 이 스택, 이 스택에서 마무리합니다.
아나.
하지만 핵심 인물도 잘 잘랐죠.
아, 겐지 잘해요. 메르시 봐야죠. 자리야 말고.
치료 중이에요.
자, 여기서 불탄 유도장 과연 궁은 안 키겠죠? 지금
메르시가 한 대. 아.
불탄 유도장?
어.
예, 재우자마자 안 때리는 궁 쓰나요? 아, 라인이 나와버렸네.
근데 게이지가, 게이지 관리가 서로 잘 돼요. 근데 신기한 게 서로 방벽을 잘 때려줘요.
어, 고슨, 자리야.
아, 자, 빨간 팀 적팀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서 앞으로 나가죠 또.
<laughs>
어, 어떻게 생겼더라 애새끼들 이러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 윈스턴 화났어요.
자리야 공 써야 돼요. 못 들어오게.
어.
아, 메르시. 메르시가 안 먹혔다. 와.
아, 그 겐지공이 쳤나요 벌써 또?
용검. 자리야까지.
일 스택. 자, 메르시 궁 있거든요. 이거 궁 쓰기 되게 애매해요.
지금 메르시 부활각 보죠? 아, 힐하러 가면 안 돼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이거 힐하러 가면 힘든데요.
아, 그렇죠. 자, 메르시. 메르시 보고 있어요.
리퍼가, 리퍼가 죽어야 돼, 빨리. 때리지 말고.
메르시 고민하고 있어요.
빨리 죽어야 돼요.
메르시 고민하고 있어요. 에라 모르겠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자, 이것도 그냥 궁사로 왔다가 리퍼 궁에 달려버렸어요. 블라, 거의 불나방입니다.
어, 불탄 이종장. 어, 잘 묶었어요. 굉장히 잘 묶었어요.
어, 헬스님은 딱딱 궁이 잘 먹었거든요.
어, 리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리퍼를 안 봐요.
어,
이제 보죠, 이제. 아, 이거 윈터 녹아요, 리퍼 때문에.
우주님, 아, 화만 내다 사망하죠. 분노조절 장애가 이렇게 무섭.
아, 이러면 돼지와 거북이 팀이 가져갈 것 같은데요?
예. 네, 맞, 맞아.
비빌 수 있나요? 아, 포기했어요.
아, 메르시 집에, 집에서 철 쏘고 있어요, 메르시.
트레이서가 안 가요.
돼지야 거북이 팀. 이게, 아, 문소희 선수 연습 리장에는 파치를 그냥, 자, 여기서 이제 어리버리 타죠?
아, 바지 도둑이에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어, 두 명 살린 게 파치인가요?
이거 누구 파츠죠?
이게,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